약간 엄정화 씨 몰라에 나왔던 그 느낌이 좀 있어요. 네, 네. 섭컬쳐 윌리엄.
마술사 이준형입니다. 와.
시작은 활기차게 지난 이 주간 culture 여행 마이클 조던 이야기들을 좀 다뤄봤는데요.
아, 그동안 되게 답답했어요. 이걸 못해갖고 언박싱 이거를
AKG N400을 준비했고요.
에이케이라 그래서 뭐 총 이건 아니죠?
아, 그건 아닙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laughs> 언박싱!
언박싱!
사실 갤럭시 유저들이라면 다 알만한 이어폰 브랜드죠. 에이케이지가 번들로 다 들어가 있어서 뭐 백만, 천만 이상 쓰지 않을까요? <laughs> 삼성에서 쓰는 이어폰이잖아요.
네.
왜 삼성이 썼겠어요?
아무래도 기본빵에 충실하니까 그러지 않을까요?
맞아요. 튜닝 하는 쪽을 되게 잘하는 업체이고 기술력이 워낙 뛰어난 수십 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아마 헤드폰이 처음 난 건 오십 년 될 거예요. 세계 최초 개방형 헤드폰을 만들었어요. 천구백오십구 년에.
와.
약간 엄정화 씨 몰라에 나왔던 그 느낌이 좀 있어요. 네, 네. 대단하죠, <laughs> 사실.
이어폰이 역사를 이렇게 쫙 펼쳐놨을 때 한 획을 그은 엄청난 회사네요.
맞아요. 에이케이지는 일단 천구백사십칠 년 오스트리아 빈에서 탄생을 했어요.
아, 이미 있어 보여. 왜냐면 오스트리아 빈이 음악적으로 굉장히, 네.
네. 어, 정확히 이해하셨어요. 네. 에이케이지가 뭐냐면 영어로는 이제 Acoustic and Cinema Equipment인데 그거를 이제 독일어로 하니까 Akustische und Kinogerät Gesellschaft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게 에이케이지예요.
아니, 한국말을 안 적혀 있네요.
네, 아니 설마 한국말로 적어놓고 이걸.
대단하다. 아, 진짜.
오디오 장비 메이커였고요. 비엔나에서 과학자와 엔지니어가 만나서 만든 브랜드예요.
아,
일본의 파이널이라는 어떤 브랜드도 있어요. 걔네들도 소리를 연구해서 이어폰을 만들어요. 가장 자연의 소리와 가까운 것을 찾아다니는 어떤 브랜드다라는 게 브랜드의 모토인데, 에이케이지도 똑같이 가장 원음의 소리를 가깝게 내고 싶어서 예술의 영역인 어떤 음악, 음악을 과학적인 원리로 해야 되기 때문에 엔지니어와 과학자가 만난 거예요. 얘기를 들어도.
아, 이미 이 이야기만 들어도 전 하나 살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얼마라고요? 네.
이십이만 마이크라든지 방송 음향을 체크하기 위한 헤드폰이라든지 축제나 페스티벌에 들어가는 또 마이크들, 이런 것들을 다 만들었던 브랜드고요. 천구백구십사 년에 많이들 아시는 하만카돈 그 브랜드에서 인수를 했고, 이천십육 년에는 결국은 하만카돈이 삼성에 인수가 되면서 아마 구조 원이었던 것 같은데 최종적으로는 삼성 자사 브랜드가 됐고요.
네.
원래는 K가 붙은 라인들이 유명해요. 그게 이제 보통은 플래그십 모델, 전문가들이 쓰는 모델.
음.
근데 물론 그 안에도 저렴한 모델들은 있어요. 그리고 이천십 년에 이제 유명한 재즈 뮤지션인 퀸시 존스, 그 사람의 이름을 따서 Q라인이 또 유명했는데요.
음.
사실 유명한 이유가 조, 좋게 유명한 건 아니고요.
네. 아, 별로다.
그러니까 컬래버레이션을 했다 그래서 가격은 높여놓고 기술은 똑같은 거예요. 이게 뭐지? 라는 어떤 이야기를 좀 많이 들었던.
어.
그리고 이제 이천십사 년 젊은 세대를 타깃으로 한 Y라인. 그 다음은 이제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프리미엄 라인이에요. N라인.
오. 일단 세 가지 색깔.
블랙이 있고요.
그리고 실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네이비.
이중 박스 처리를 해서 요 가운데 여기를 밀기만 하면 바로 열려요. 보시면 뭐 맨 위에 노이즈 cancelling이라는 거 자랑스럽게 써놨죠. 어, 삼성 브랜드, 이제 삼성 안에 들어와 있다, 이런 거를 확실하게 해놨고요.
자랑스럽습니다. 네.
여기는 필름 처리를 해서 이어폰을 볼 수가 있어요. 저는 이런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성의가 보인다.
네.
이게 도대체 몇 번의 공정을 거친 거야? 여기 자석 있는 것도 그렇고 또 열면 이렇게 또 달라요.
네.
또 색깔이.
케이스가 있고요. 그죠? 이어폰 폼 팁하고 wingtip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네, 이거 윙팁.
이어폰 팁 이렇게 여섯 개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세 쌍. 요거 만지고 계시는데 요 안에가 이제 컴플라이사의 폼 팁, 메모리 폼 팁.
네.
자기 이제 귀의 어떤 그 사이즈에 맞춰서 이거를 꼭 착용을 해보시는 게 좋고요.
네.
이 안에 설명서가 있잖아.
아, 이거 뭐, 왜, 왜 이래 오늘? 왜 이렇게 흘려요?
흘리는 사람이에요, 내가. 네. 이 안에 설명서가 있잖아요.
설명서가 많아요.
이런 거 보지 마세요. 보지 마시고 <laughs> 저희 거 보셔도 되고요.
네.
그 더 자신 있게 말씀드린 이유는 앱 안에 다 있어요. 저희는 이제 earbud를 안에 넣어놨거든요.
네. 네. 제 얼굴이 원샷을 받고 있네요.
좋아하시잖아요. 이런 전 메탈 처리한 이 느낌도 너무 좋아요.
네, 그래서 <laughs> 이게 뭐야?
이런 게 여름에 또 이렇게 차갑잖아요. 되게 착용할 때 보면 이제 내부에 있는 페어링 센서가 있어요. 페어링이 됐다 안 됐다 보여주는 파란불이 들어오는 곳이 있고요.
네.
안쪽에 요 검은색 보이시죠? 요게 착용 감지 센서. 요거 때문에 들어가는 순간 음악이 재생된다든지 기존에 했던 플레이들이 재생된다든지 이런 게 가능한 거고요.
음. 음.
이어폰 하나로도 단독으로 사용 가능해요. 음악 듣는 거는.
단 오른쪽만.
오, 나 몰랐어.
왼쪽은 안 됩니다. <laughs>
진짜? 무게가 제가 느끼기에는 살짝 단점 같아요.
처음에 딱 열어보고 뭐야 왜 이렇게 무거워? 이게 메탈이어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케이스가 칠십 그램, 유닛이 earbud 두 개가 합쳐서 십오 그램인데 저는 이제 이게 뭐가 걱정이 되냐면 보통 생활방수가 아이피엑스 사거든요. 이게 아이피엑스 세븐이라 해서 방수 방진이 돼요.
네.
되게 좋은 편이죠. 방수가 되면 좋은 게 비가 올 때 들어서 좋은 거라기보다는 운동할 때 땀 흘렀을 때 괜찮아서 하는 거잖아요.
방땀.
근데 이거 끼고 운동하기가 쉬울까 생각해봐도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음.
무게가 있으니까 살짝 불안한 기분이 있어요. 그런데
잠은 두 시간 동안 자는데 불침범 때문에 막 그 느낌인 거죠.
<laughs>
군대에서 아 자긴 자는데 하필 내 뒤에가 왕고야, 말년이야.
더 좋은 사운드를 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게 무거워진 거잖아요.
소리를 더 잘 듣기 위해서 포기할 부분은 포기해야 된다. 뭐 이렇게 볼 수는 있겠네요. 그러면 이제 사용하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한번 열어보시고 지금 맞나요?
네.
왼쪽과 오른쪽이 반대로 구성이 돼 있어요. 왼쪽을 빼서 왼쪽을 끼는 게 아니라 왼쪽을 빼서 내 손에 오른쪽에 넘기고 오른쪽에 끼는 거. 낄 때는 그래, 그럴 수 있어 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음악 열심히 들어서 막 한 시간 들었겠죠? 한 시간 듣고서 이제 껴보세요. 낄 때, 낄 때가 너무 불편해. <laughs> 이렇게 빼시는 분은 없잖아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뭐 이게 조금 불편해요, 개인적으로는. 그 다음에 이제 앱을 연동을 해야 되거든요. 최초의 연결을, 그러니까 페어링을 어플로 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이어폰에 있는 모든 제스처나 동작이 먹지 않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소리만 들을 수 있어요.
실구매자들 리뷰를 제가 쭉 봤을 때 음질은 너무 좋은데 이 블루투스 이게 잘 안 돼갖고 너무 답답했다.
맞아요.
그게 좀 몇 개 있었습니다.
제일 최초에 블루투스 신호가 잘 받는 곳에서 어플을 다운받아서 하셔야 되고,
네. 일단 오른쪽에 주로 기능이 많이 몰려 있어가지고요.
네, 그 모든 게 어플을 통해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다는 것.
네. 왼쪽은 좀 기능이 많이 없죠.
네, 왼쪽은 딱 하나만 돼요.
네.
앞으로 쓸어 넘기기 제스처만 되고요. 주변 소리 듣기와 talk-through 중에 가능해요. 그리고 어플 중에 좀 인상적이었던 거는 equalizing이 너무 재밌어요.
이건 저, 오!
굉장히 디테일해요. 저음과 고음이 아예 이렇게 나와 있는데도 별로 없고요. 이것도 범위를 줄일 수도 있고요. 더 낮출 수도 있고요. 정말 지금 보-, 준혁 씨 하나, 둘, 셋, 아홉 구간을 지금 만드셨거든요. 어, 되게 재밌죠. 그러니까 이십이만 구천 원 공식 가격이 아마 지금 더 싸게, 더 저렴하게 파는 곳이 많을 텐데 네.
네. 훨씬 싸게 살 수 있습니다.
이런 게 다 들어있다? 너무 좋죠. 가장 궁금했던 거는 아마 노이즈 캔슬링 기능일 거예요.
러닝할 때 매일 하다 보면 너무 힘들어요.
어,
십 분만 뛰어도.
네.
그때 제 심장을 이 바운스하게 만드는 게 뭐냐? 음악이에요, 음악. 다른 소리 안 들리고 음악 소리만 딱 들어갖고 스포츠 선수가 된 것처럼 생각하고 뛰거든요.
음, 노이즈 cancelling에 대해서 되게 많이들 좀 관심을 가지시는데 passive noise cancelling도 돼요.
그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됐어요, 저는. 네.
그 뜻이 뭐냐면 안에 커널형이잖아요.
네.
좀 길어요, 다른 데보다. 그리고 memory foam tip을 같이 끼면 passive noise cancelling도 된다는 거예요.
와이프가 잔소리할 때 이걸 꽂으면 립싱크로 들린다고.
네. 어, 그리고 오 분 있다 맞아요.
네. <laughs>
Active noise canceling. 귀로 들어오는 이제 많은 소리 중에 저음 부분, 둥둥둥둥둥 뭐 이런 소리들 있잖아요. 저하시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주변 소음들을 잡아주고 내가 정말 듣고 싶은 소리만, 뭐 음악 소리만 듣는다든지 사람 말소리만 듣는다든지 이렇게 바꾸는 거를 이제 노이즈 cancelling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모든 소리의 밸런스를 낮추잖아요. 크게 들을 필요가 없어요. 소리를. 청력에도 좋은 영향을 끼치죠. 대신에 안 좋은 점이 있다면 이제 배터리는 당연히 많이 소모가 되겠죠.
왜냐면 주위 소음을 파악을 해서 반대되는 파음을 이렇게 쏜다고 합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에어팟 프로 투보다는 떨어지는 이유가 이 칩셋이 안에 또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또 담당을 해요. 그 칩셋이 조금 이제 최사양의 어떤 것은 아니라고 해요. 인공지능적으로 하진 않아요. 음. 에어팟 프로 투는 그게 가능해요. 세분화돼서 있는 기능들을 몇 개 소개를 해드리면, 첫 번째가 talk-through. 상대방의 목소리를 서로 듣고 싶잖아요. 대화할 때 talk-through 기능을 열면은 음악이 줄어요. 주변 소리 듣기 기능. 음악 소리는 그대로고 대신에 마이크 볼륨만 높여줘서 주변 소리를 서로 듣는 거. 소리 성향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네.
딱 이어폰을 들었을 때 처음에 느꼈던 게 미쳤다였어요.
엄청 강력 추천했어요. 너무 좋다고 이게.
네, 네. 팔 초, 칠 초 듣는데 뭐지? 얘 왜 이렇게 좋아?
우리 여기 기자님께서는 진짜
여기서 윌리엄 윌슨이라는 세계에서 제일 비싼 오디오 중에 한 브랜드인데 구억짜리예요, 하나가. 거기서 제가 이 년 반 동안 좋아했던 노래를 딱 틀고서 어? 저 뒤에 저 약간 실로폰 소리 비슷한 저 퍼커션 뭐지? 라는 걸 들었어요.
못 듣던 소리를 들었다.
한 번도 못 들었어요. 그게 있다고 생각도 안 했어요. 근데 있더라고요, 거기서.
근데 이런 덕후가 얼마나 까다롭게 보겠습니까, 이어폰을. 그런데 팔 초 만에 미쳤다. 네.
대박이었어요, 진짜.
네.
중고음이 조금 자연스러운 편이에요. 악기들이 전체적으로 다 잘 들려요. 타악기 소리가 되게 잘 나요. 카랑카랑하고 찰랑찰랑하고 탁탁탁한 소리들이 굉장히 깔끔하게 잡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간감이 느껴져요. 밸런스가 전체적으로 괜찮은 편이 맞고요. 저음이 조금 무겁게 느껴져요. 어떤 사람은 어, 묵직해서 좋지 않아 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걔 때문에 다른 소리를 뭉갠다든지 저음이 강조된 음악을 들으실 때는 오히려 약간 덜 만족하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음,
저는 이거를 음식에 비유해서 좀 쉽게 얘기해 드릴게요. 밥상을 차렸는데요. 돼지고기 김치찌개도 있고요. 고등어 조림도 있고요.
삼십구 도.
참치구이도 있고요.
네네네.
소불고기도 있고요.
네.
쌈밥도 있고 나물 설렁탕도 있고 나물도 있고요.
설렁탕, 설렁탕. 네.
모든 게 다 있는 거예요. 모든 게 다 차려져 있는 거예요.
순대국밥.
다 차려놨다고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니 나는 평양냉면에 동치미 하나면 되라고 하는 분도 있는 거예요. 분명히 얘는 좋은 게 맞아요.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좋아요. 그럼에도 나는 둥둥둥둥 저음이 좋아, 난 힙합이 좋아 하면 이게 안 좋을 수도 있어요. 매번 이어폰이나 헤드폰 리뷰할 때마다 좋다 좋다 뭐 혹은 나쁘다 나쁘다 했는데 듣는 사람으로 하고 어떤 사람은 별로 공감이 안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좀 음식으로 비유를 좀 해드렸는데 어떠셨어요 혹시?
저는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배터리 라이프는 이제 여섯 시간 여섯 시간, 그러니까 earbud와 케이스 합해서 열두 시간, 노이즈 cancelling을 켜고 있으면 다섯 시간 다섯 시간에서 열 시간.
네. 네.
그리고 무선 충전도 가능해요.
네.
근데 소리가 조금 나요, 충전할 때. 오? 이 소리가 조금 거슬릴 수 있다. 예전에 엘피 턴테이블에서 말했듯이 데커 돌아갈 때 나는 소리처럼 살짝 뭐 날 수 있다 정도는 알고 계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어폰 리뷰를 쭉 오랜만에 또 했는데요.
노이즈 캔슬링 기능과 또 음악을 틀었을 때는 확실히 저는 별 다섯 개 줘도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면.
음. 그리고 이제 주변 소리 듣기라든지 talk-through, 헬스장에서 사람들하고 말할 때 이런 기능까지도 또 다 세분화돼서 들어가 있어서 저도 되게 재밌었고요.
음.
가격도 말씀하신 대로 되게 나쁘지 않잖아요.
네, 십만 원대.
십만 원 후반대까지도 볼 수 있다는 거.
네.
아, 준영 씨 요즘에 마술사의 시선 벌써 사 회까지 나왔는데
음. 네. 마술사의 시점.
마술사의 시점, 네, 준영 씨 요즘에 유튜브 하고 있잖아요.
네네.
같이 성장하는 섭컬처와 마술사의 시점 모두 좋아요, 구독 다 해주세요.
네. 구독, 알람 설정까지 네, 잊지 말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